성경 말씀 갈라디아서 1장 1절에서 5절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1절에서 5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성경책 없으신 분들은 주보 참조하시면 됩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함께 읽겠습니다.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제목은 복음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기도 제목 빠르게 나누겠습니다. 계속 대구에 있는 126개 중학교 놓고 기도해 주시고, 이 안에 숨겨진 제자들 놓고 기도해 주시고, 이미 너무 많은 흑암의 문화들이 청소년 안에 들어와 있어요. 이미 청소년이라는 그 현장이 이미 비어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지금 뭐 듣기로는 지금 가장 핫한 이슈가 마약인데, 이제는 이 마약을 초등학생들도 이제 구할 수 있다라고 이제 들었어요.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지금 시간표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인도 받아야 되는 WRC와 Remnant 리더 수련회 계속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해 동안 받아야 될 응답 누릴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찬양팀이랑 지금 미디어팀 앞서 은혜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 기도 제목 237 선교 치유 후대 25 기도해 주시고, 이걸 놓고 300지교회 3,000 제자 1만 성도까지 세계복음화 해야 되니까 후대들이 자라나고 있는 하나 UTC, 그 다음에 방송 시스템, 그리고 우리 지금 잠깐 방학 기간이지만 더 올바르게 세워질 수 있도록 아월스 스테이션 금토일 시대에 놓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론에서 오늘은 저번 주에 또 누가 저한테 50분 했다고 일러가지고 오늘은 짧게 <laughs> 하겠습니다. 언약 바통의 전달자인데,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방법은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이 언약을 이루어 가신다고 했어요. 오늘 제가 이렇게 들어올 때 우리 중등부 회장이 오늘 이렇게 새신자 친구들이 5명이 왔다고 하는데, 여기에 여러분들이 온 것은 여러분들이 계획하고 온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여기에 부르셨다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하나님 내 뜻이 아니라 내 인생이 하나님의 자녀는 내 뜻대로 되어지지 않는 것이 오히려 더 좋아요. 불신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되어지지 않으면 걱정해야 돼요. 시험 점수 잘 안 나오면 낙심하고 걱정해야 돼요. 열심히 학원 가서 공부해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는 열심히 공부하는데 안 될 수 있어요. 괜찮아요. 왜? 우리의 인생을 누가 인도해 가시냐면 사람이 인도해 가는 게 아니라 완전하신 하나님이 절대 주권으로 인도해 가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들은 내 계획대로 내 뜻대로 안 된다, 오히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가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믿고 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왜? 하나님의 자녀들 안에는 분명히 성경의 말씀에 너희 안에 성령이 계시는 걸 알지 못하냐고 물어봤어요. 우리 안에는 반드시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안 된다. 그 말은 뭐냐면 더 확실한 성령의 인도를 내가 지금 받고 있구나. 이걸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 믿음은 보이지 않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얘기했어요. 사실 우리 인생에는 진짜 중요한 것들은 사실 눈에 보이지 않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우리가 그걸 확신할 수 있냐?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산소, 생각, 믿음, 더 나아가 우리의 영혼, 하나님, 또 사단, 귀신, 천사, 안 보이는 거지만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 믿음으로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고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거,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게 뭔 말이에요? 내 인생에 무슨 상관이에요? 그래서 오늘 조금 이해하기 쉬울지 모르겠지만 제가 조금 준비를 또 해왔습니다. 여러분들의 체질이 워낙 돈을 좋아하는 체질이라, 아니 제가 조금 걱정하는 게 뭐냐면, 아니 시작하기 전에 우리 이윤희 선생님이 계속 돈 많이 번다고 계속 얘기하셔가지고 <laughs> 제가 이거 하면은 괜히 복음보다 돈이 강조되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자, 제가 노란색 있었으면 제가 노란색 드렸을 텐데 노란색이 진짜 없다, 진짜. 자, 10,000원. <laughs> 정말 저 이거 돈 꺼내는 거 처음입니다. 자, 내 점심값 다 날라갔습니다. 자, 2만 원이에요. 제가 간단한 질문을 할 건데 혹시 내가 이거 물어보기 전에 내가 자발적으로 답하겠다 손 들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아무도 안 들어? 아주 간단한 질문인데, 간단한 질문에 2만 원인데 안 들어? 진짜 안 들어? 그럼 나 다시 집어넣는다. 3, 2, 8두. 자, 우리 새신자 친구 왔는데 한번 새신자 친구한테 한번 물어볼까? 이름이 뭐죠? 이름. 어? 보찬? 서보찬? 이름도 약간 보배, 보찬 좀 잘 어울리네.
자, 질문 하나 할게요. 진짜 간단한 질문인데, 이거 2만 원 딱 보는 순간 어떤 생각했어요? 그냥 사실대로 얘기하면 돼. 뭐 밥을 먹고 거다 뭐. 어? 어? 가지고 싶다. 이거 가지면 뭐 할 거야? 편의점? 우리 총무쌤, 예, 나오세요, 나오세요. 이게 간단한 질문이에요. 간단한 질문. 아, 그거 내가 간단한 질문이라 했잖아. 그거 빨리 손 들어야지. 아이고, 몸이 왜 이렇게 좋아? 오케이. 맛있게 먹어. <laughs> 아, 10,000원 계획했었는데 2만 원. 이것도 내 뜻이 아니니까 인도 받는 걸로 <laughs> 할게요. <laughs> 우리 인생이라는 게 내가 뭘 믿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조금 쉽게 설명하면, 여러분도 이렇게 설명하면 되게 쉬울 거예요. 내가 내 인생에 대한 해답을 돈이라고 믿는다. 그러면 뭐가 딱 보여줘요? 아까 보찬이가 얘기한 것처럼 편의점 가서 먹을 것도 사 먹고, 예를 들면 제가 100억을 줬다. 그러면 집도 사고 예쁜 여자친구도 만들고 같이 여행도 가고, 와, 지금 막 오지도 않았, 내 눈앞에 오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막 그게 벌써 와. 나한테 보여져. 내가 믿는 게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는 게 그 말이에요. 내가 믿는 대로 그게 보여진다니까요. 내가 돈을 내 인생의 해답으로 믿는 순간 뭐가 보이냐면 여러 가지, 뭐 집, 여자, 뭐 술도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들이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이 보여져요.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그걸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겠죠. 내가 돈이 해답이라고 믿는다면, 또는 내가 내 인생의 성적이 해답이라고 믿는다면 오늘이 달라져요. 그거에 따라서 믿는 대로. 오늘을 그럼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돈을 믿는 사람은 돈 많은 사람들의 말들을 듣게 되겠죠. 성공자들을 따라가게 돼요. 결국에는. 그 성공자들이 하는 말들이 있잖아요. 명언들. 열심히 해라. 불가능이란 없다. 등 여러 가지 말들. 그러면 여기에 내가 반드시 뭔가가 실천되게 됩니다. 내 삶 속에서 나오게 돼요.
내가 뭘 믿고 있느냐가 그만큼 내 인생에 나오게 되어 있는 거예요, 사실은. 자, 우리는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우리 렘넌트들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어요. 아니, 이거 돈으로 얘기하니까 우리 금방 이해되죠. 왜? 우리가 평상시 살고 있는 우리의 체질이니까요. 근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 다음 뭐예요? 조이야, 그 다음 뭐냐 우리는? 내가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다음 뭐가 보여져? 어? 이만큼 우리는 사실 그리스도가 뭔지를 모르고 살아가요. 그러니까 내 인생과는 상관없이 계속 보이는 것들을 붙잡고 살아가는 거예요. 붙잡고. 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라고 했을 때는 모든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들이 있어요. 이거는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나무의 뿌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나무의 가장 중요한 거는 나무의 뿌리예요. 인생의 문제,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왜 우리 인생에 그런 문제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는. 그 문제가 뭐냐면 성경에서 말하고 있어요. 제 말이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이 분명히 존재한다. 사람들은 몰라요. 그래서 왜 문제가 오는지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이 사단 때문에 인간이 하나님 앞에 원죄를 짓게 되는데, 이 원죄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떠난 죄예요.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그 죄를 얘기해요. 그래서 모든 인간의 상태는 결국 어떤 상태이냐면 하나님을 떠난 그 상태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이거는 아무리 열심히 학교를 다녀도 학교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성경에서만 말하고 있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근본 문제라고 얘기해요. 내가 그리스도를 안다라는 말은 뭐냐면 모든 문제의 근본적인 문제가 되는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받았다라는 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보여지냐면 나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과학은 사회적으로 다 발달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가면 갈수록 더 어려워져 가고 있어요.
뭐가 부족해서 계속 마약을 찾고 술을 찾고 음란에 빠지고 합니까? 전 세계가 지금 이 창세기 3장 이 근본 문제로 보여지는 거예요. 이게. 그래야 뭐가 보여지냐면, 아, 우리가 봐야 하는 세계 복음화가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야 아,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구나. 이게 보여져야 되는 거예요. 아, 돈이라는 게 사막에 가면 돈보다 더 가치 있는 건 물이에요. 물. 금보다 더 가치 있는 게 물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왜? 사막에서는 금이 필요한 게 아니라 물이 필요하니까. 창세기 3장 하나님을 떠난 우리 인생 가운데 속에 가장 가치 있고 필요한 게 뭐냐면 그게 그리스도예요. 하나님을 떠나 있는 우리의 영이 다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물을 떠나 있는 물고기는 가장 필요한 게 물고기 밥이 아니에요. 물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속에 정말 우리 돈이라는 건 우리 밥 먹고 이렇게 필요할 때 쓰는 거지만 우리 인생을 놓고 볼 때에는 우리의 영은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 일을 하신 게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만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으신 거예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돈, 집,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돈, 집, 여자, 그 어떤 것도 진짜 여러분들의 생명의 문제가 오면 도움이 되지 않아요. 진짜로. 어느 날 내가 쓰러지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아무 소용이 안 돼요. 그러면 진짜 우리 사람에게 중요한 이 영, 육신은 껍데기잖아요. 사람에게 중요한 이 영은 하나님을 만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사막에 물이 중요하듯이 우리 메말라 있는 우리 죽어있는 영혼에게는 생명 되신 하나님을 만나는 게 인생의 가장 중요한 근본이라는 거예요. 돈이 필요 없다가 아니에요. 우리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우리의 인생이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이걸 모르니까 사람들이 아무리 벗어나려고 해도 내 인생 문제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계속 그 운명 속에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 렘넌트들이 내가 가진 이 복음을 바르게 이해하셔야 돼요. 이 복음에 대한 가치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자, 본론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창세기 3장의 이 근본 문제를 보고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만났다면 뜨여지는 게 있는데 그게 복음의 눈이에요. 돈의 눈이 밝은 사람은 내가 딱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되는지를 알게 되죠. 정말 내가 복음을 가치를 아는 사람은 내 눈이 복음의 눈으로 향하게 되어 있어요. 가장 먼저 보여지는 게 뭐냐면 나예요. 이 복음은 다른 사람에게 필요하기 이전에 내가 필요한 거구나. 내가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구나. 이걸 깨닫는 게 복음이에요. 내가. 그러면 딱 보여지는 게 현장이고 세계가 보여지는 거예요. 그리고 시대가 보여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어두움 가운데 있는 이 땅에 빛으로 우리에게 오셨다 했어요. 우리가 왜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되냐면, 왜 빛 대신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되냐면, 조금 제가 이번 주에 그냥 길을 걸으면서 누구랑 같이 길을 걸으면서 빛이라는 게 또 이런 게 있구나라는 거를 또 생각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진짜 쉬운 문제인데 그림자는 어디에 있을까요? 땅? 빛이 없는 곳에? 그림자 어디 있어요? 바닥에. 정확하게 얘기해봐. 이것도 모릅니까? 여러분들 맨날 그림자 달고 살잖아요. 땅에 있어? 그러니까 정확하게 어디에 있는데 땅에. 그래, 내 뒤에 있지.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빛 반대편에 있어요. 제가 뭘 얘기하려고 하냐면, 내가 내 눈이 그리스도, 빛 대신 그리스도를 볼 때는 그림자가 절대 내 앞으로 올 수 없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반대로 내가 빛 대신 그리스도를 등질 때는 내 앞에 그림자가 생겨요.
이게 빛이에요. 우리는 날마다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되고 매 순간 그리스도를 붙잡지 않으면 우리에게 드리우는 그림자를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늘 여러분들의 눈이 어디를 향해 있어야 되냐면 빛 대신, 내 인생에 빛 대신 그리스도를 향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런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보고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 그래서 세상이 여러분들을 보면서 뭐 해야 돼요? 세상에 있는 그 모든 문제에 대한 여러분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빛 대신 그리스도 그 해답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세계 복음화예요. 여러분들 현장에 있어야 되는 응답들이에요. 여러분들의 친구들이 여러분들을 보면서 가리웠던 그 그림자들이 사라져야 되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에게 준 하나님의 사명이에요. 또 그렇게 하나님이 부르셨잖아요. 우리 여러분들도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눈은 날마다 그리스도의 빛을 향하여 매 순간 그리스도를 붙잡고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에게 드리우는 그 현실의 문제들을 우리가 피할 수가 없어요. 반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붙잡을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고린도후서 4장 8절에 보면 우리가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우겨싸임을 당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아람 군대가 도단성을 둘러싸고 있는데 엘리사는 저들보다 우리와 함께한 자들이 더 많다라고 했어요. 내가 그리스도를 붙잡을 때 절대 그 어두움은 우리를 삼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날마다 그래서 현장 속에서 이 눈을 가지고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오는 게 뭐냐면 지금 시간표, 오늘이 보여져요. 굉장히 중요한 오늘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이 시간이 아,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는구나. 그 그리스도의 빛이 아니면 저주와 재앙과 귀신과 사단의 세력들이 우리를 삼키려 드는구나. 그리스도만 붙잡아야 되겠구나. 오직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걸로 내가 24시가 되어져야 되는구나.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 올바른 꿈을 가진 자예요. 이게 이렇게 살아갈 때 여러분들이 그러면 아까 우리는 성공자를, 이런 사람들은 성공자를 따라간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누굴 따라가냐 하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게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 오늘 듣는 오늘의 말씀과 오늘의 나의 기도와 또 오늘의 전도가 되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들. 이때 나오는 게 뭐냐면 정말 현장에 빛을 비추는 망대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데, 창세기 41장 38절처럼 불신자들이 여러분들을 보고 하나님의 영에 이와 같이 충만한 자를 내가 보지 못하였다. 여러분들이 진짜 누려야 되는 응답이 이런 영적 서밋이에요. 영적 서밋의 삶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다 요약하면 C, V, D, I, P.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가 가는 언약 붙잡고 가는 언약의 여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반드시 나의 언약의 여정이 보여져야 돼요. 어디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보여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정말 이번 한 주간, 저번 주는 제가 말을 많이 하지 말라 했죠? 말 좀 줄였습니까? 이번 한 주간? 오, 네. 이번 한 주간은 그리스도만 매 순간 매일매일 붙잡으면서 살아가시길 기도하겠습니다.